평소엔 아무렇지도 않은데 어째서 리듬 게임을 하기만 하면 바로 눈에 뭐가 들어가는 걸까? 안녕하십니까, 뚜뚜형입니다. 리듬 게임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내려오는 노트블럭을 처리하기 위해서 단 한 번이라도 눈을 깜빡이기만 하면은 아주 치명적인 상태가 돼요. 예, 그래서 풀 콤보를 하지 못할 확률이 올라가게 되는데, 그래서 눈을 깜빡이면 안 된다라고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눈에 자꾸 뭐가 들어가는 것 같아. 먼지가 들어간 것 같고, 막 쓸데없이 간지럽고, 막 손으로 눈 비빈 것처럼 막 뭔가 막 이상한 느낌을 가지게 되고, 괜히 눈동자 아프고. 그렇다고 해서 리듬 게임은 일시정지를 하더라도 일시정지를 했다가 다시 속행했을 때 또 이게 또 리듬 맞추기가 어려워가지고 또 틀릴 확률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일시정지는 못하겠고 해서 빠르게 눈 몇 번 깜빡깜빡깜빡 하니까 콤보를 놓치는 거지. 대단해요, 리듬 게임. 예, 대단해요. 자, 그럼 뚜뚜형의 솔로생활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에 그 시간에 쭉. 오케이.
자, 잠깐만. 여기 거북 알들이 금이 가기 시작했네요. 원래 여기는 전부 다 금이 하나도 가지 않은 상태인데, 제가 아무래도 몇 화 진행하다 보니까 여기 금이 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뭐 좀만 더 지나면은 이 거북이들이 부화할 것 같아요. 좋아요. 그래서 저번 회차에서 무엇을 했냐면은 셜커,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예, 셜커를 몬스터 셜커를 엔더월드에서 일상세계로 가지고 오기 위해서 노력을 했지만은 죽어버렸죠. 예, 가시 옵션으로 인해서 죽어버렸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가시 붙은 방어구가 두 개가 있어요. 다이아몬드 바지랑 다이아몬드 신발에 가시 옵션이 붙어있기 때문에 요 가시 옵션 데미지로 인해서 결국 셜커가 힉 하고 죽어버려서 결국 데리고 오지 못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아주 마음이 아파요 지금. 한숨만 나옵니다. 한숨만 나와. 아유 정말. 그래서 일단은 다른 장비를 입어봐야겠죠. 여기 차왕 걸음 2가 있지만은 그래도 요것도 뭐 나쁘지 않은 다이아몬드 부츠이기 때문에 일단 이거 껴주고요. 근데 바지가 괜찮은 바지가 없어요. 예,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아, 맞다. 여기 있다. 여기 가죽 바지, 풀 인챈트 가죽 바지. <laughs> 이거 있다. 일단 이거 입도록 하겠습니다. 기속저주인데 기속저주라는 것은 벗을 수 없다는 얘기예요. 벗을 수 없다는 얘기예요. 수수한 다이아몬드 각반인데 그 개인적으로는 수수한 다이아몬드 각반보다는 보호포가 붙어있는 가죽 바지가 좀 더 뭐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일단 이거 꼈습니다.
Hi. 자, 그리고 오늘은 어떤 댓글이 달렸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댓글은요, 대부분 이제 셜커를 지상세계로 데리고 오는 것에 있어서 어떤 노하우가 있는지에 대한 댓글이 많이 달렸어요.
투척용 치유의 물약 같은 것을 들고 가세요.
아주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아주 좋은 아이디어예요. 요거는 이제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투척용 치유의 물약의 재료가 뭐죠? <laughs> 뭐지? 일단은 지금 당장 알 수 없으니까 나중에 조금 이따가 검색을 해서 재료를 알아봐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패로 셜커 발사체 막을 수 있음.
아, 그런가요? 오, 제가 방패가 하나 있죠. 그것도 인챈트된 방패가 있어요. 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서 이렇게, 자, 내구성 3 수선 방패가 있죠. 그래서 이거를 끼고 다니자. 셜커를 회수할 때만 일단 끼고 다니자. 화면을 가려서 조금 방해가 되긴 하지만은 그래도 일단은 가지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엔더 포탈 bedrock dragon 알로 부수면 쉽게 이동할 수 있지 않을까요? 드래곤 알 버그 막혔어요.
어? 진짜 막혔나요? 요거는 게임 모드 가능한 월드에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할게요. 뿅! 자, 여기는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고요. 자, 드래곤 알을 이용해서 기반암을 뚫어버릴 수 있는 버그가 예전에 있었는데요. 그걸 바로 lazy chunk라고 하는 버그를 이용해서 뚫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이제 막혀버렸다라는 댓글이 달려서 그게 진짜 1.13 버전에서 막혀있는 상태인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벤토리를 비우고요. 자, 여기서 먼저 기반암을 여기다 설치해 주시고요. 여기다가 피스톤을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계속 redstone 회로를 이어주도록 합시다. 오케이. 요 정도 멀어졌으면 괜찮겠죠? 그리고 시야를 최소로 해놓으세요. 여기 렌더 거리로 되어 있는데 렌더 거리를 최소로 해놓으시고 redstone 횃불에 불을 붙여서 저쪽에 있는 피스톤이 작동이 되도록 해주세요. 자, 작동되어 있죠? 그 다음에 드래곤 알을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해 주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되돌아가서요. 여기 있는 redstone 회로를 끊어주고 잠깐 기다려 주도록 하고요. 잠깐. 그 다음에 천천히 다가가도록 합시다. 아주 빠르게 다가가면 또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으로 뛰는 속도, 게임 모드가 아닌 상태에서 뛰어다니는 속도 정도로만 이렇게 천천히 이동을 하게 되면은 이제 드래곤 알이 내려가게 되면서 기반암을 뚫을 거예요. 자, 보시면은 오! 진짜 막혔네? 야, 진짜 이거 안 되는구나. 1.13 업데이트 이후로 막혔구나. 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한 번만 더. 이렇게 해서 더 멀리, 더 멀리 이동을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면 됐다. 자, 이 정도까지 멀어졌으면 됐고, 자, 이렇게 redstone 신호 주고요. 천천히 다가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걸 눌렀다 뗐다 눌렀다 뗐다 하면서 천천히 다가가 보도록 할게요. 오, 진짜 막혔구나. 오, 제 머릿속에는 이제 기반암을 뚫을 방법이 없는데요. 그래도 1.13 업데이트 하기 전에 미리 뚫어놔서 다행이다. 아, 그럼 지옥 천장을 뚫을 방법이 없었단 얘기잖아요. 야, 정말 다행이네요. 뭐 그래도 뭐 이거는 버그니까 언젠간 고쳐질 거라고 예상은 했지만은, 아, 그래도 뭐 이제 와서 고쳐지니까 좀, 에휴, 뭐 감회가 새롭기도 하고, 예, 그렇네요. 앞으로 그 기반암을 더 뚫는 컨텐츠가 몇 개 더 생각나기도 했었는데, 예, 그건 이제 못 쓰게 됐네요. 어쩔 수 없습니다. 에휴.
피스톤 말고 반 블럭이나 계단 블럭으로 하면 안 되나요?
자, 제가 그 보트를 타고 이동하던 도중에 앞으로 가다가 앞에 벽 때문에 막혀 있어요. 이제 여기를 위로 올라가야 돼요. 제가 저번 회차에서 사용한 방법은 여기 피스톤을 설치해서 레버를 설치해서 올린 다음에 타서 이렇게 올라갔었죠. 근데 그거를 하지 않고 더 간단하게 계단 블럭이나 반블럭을 사용하면 어떻겠느냐라는 의견이신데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만들었습니다. 자, 이거는 반블럭에 온 계단 블럭으로 계단을 만든 거예요. 자, 한번 반블럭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 올라가져요. 예, 올라가기를 막 꾹 눌러도 안 올라가지고 있는 상태고요. 예, 반블럭은 안 올라가진다는 거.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 계단 블럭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블럭. 아, 계단 블럭도 안 돼요. 예, 계단 블럭도 되지 않는다는 거 아쉽습니다. 그래서 제가 피스톤을 이용해서 올려보내는 것은 뭐 거의 유일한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요건 노파심에 자, 되돌아왔고요.
꺼기.
그리고 즉시 치유의 포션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냈어요. 그 핵심 아이템은 바로 여기 있는 반짝이는 수박 조각, 금수박이죠. 예, 금수박을 이용하면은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나 넣고요. 여기도 하나 넣고요. 그리고 황금당근 빼고 하나 넣고요. 여기도 황금당근 빼고 하나 넣고요. 그리고 황금당근 몇 개 집어넣어 주고요. 그 다음에 발광석 가루는 이제 그 포션의 효력을 올리는, 파워를 올리는 재료이기 때문에 redstone 가루는 제거를 하고 발광석 가루를 집어넣도록 합시다. redstone 가루 같은 경우에는 지속시간을 올려주는 것이기 때문에 즉시 치유 포션과는 별로 상관이 없는 녀석이죠. 자, 스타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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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트. 그리고 여기는 어색한 물약이 이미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네더 사마귀 빼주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어색한 물약에 반짝이는 수박 조각이 들어가게 되어서 이렇게 치유의 물약이 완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발광석 가루를 오케이, 즉시 치유 2가 되었고요. 아직 안 끝났어요. 여기 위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화약이 또 공급이 되거든요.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투척형으로 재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눌러서 투척용 즉시 치유의 물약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요거를 이용하면은 셜커 같은 녀석이 아무 이유 없이 갑자기 픽하고 죽어버리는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이상 저에게는 가시가 붙은 방어구가 없기 때문에 이제 정말 의문사 할 일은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렌더거리 다시 올려주고요. 엔드 섬으로 왔고요. 여기서 엔더맨을 하나 때려잡아서 엔더 구슬을 획득하도록 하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엔더 구슬 장착하고 폭죽 로켓을 이용해서 날아라! 아, 안 날고 있죠? 이거 재접속하면 돼요. 아, 이거 엔더월드 넘어갈 때마다 이런 일이 생기네. 얘 날고요. 자, 이렇게 해서 무사히 안착. 그 다음에 허기를 조금 달래주고 그 다음에 넘어갑니다. 자, 넘어왔죠. 그리고 여기 좌표는 아직 스크린샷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바로 탐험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렌더거리를 조금 올려가지고 주변에 그 셜커가 있을 법한 건물들이 아직 주변에 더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저번에 탐험을 했죠. 그리고 여기는 더 이상 셜커들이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건물을 좀 뒤져봐야 할 필요가 있어요. 없죠? 예, 없죠. 그러면은 또 새로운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엔더맨을 때려 죽여가지고 엔더 구슬이 안 나왔네요. 다시. 어이구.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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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어어. <laughs> 체력 반칸 남았는데? 이거 어떡하지? 인벤토리에서 즉시 치유의 포션을 꺼내기에는 너무 늦어요. 그러면은 첫 번째 방법, 허기가 최대치니까 빙글빙글 돌아다니면서 버틴다. 그리고 두 번째, 지금 당장 폭죽 로켓을 이용해서 하늘을 난다. 세 번째, 어차피 죽은 게 뻔하니까 최소한 아이템은 저기 오른쪽에 있는 허공으로 빠져들지 않도록 가능한 한 이 섬의 가운데로 파고든다가 그나마 당장 생각이 나는 해결 방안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제 선택은요, 3번. 어차피 죽은 게 뻔하니까 가능한 한 이 조그만 섬의 한 가운데로 이동을 함과 동시에 폭죽 로켓을 이용해서 탈출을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 실수로 2번 아이템 버렸어. 날아! 야, 날아, 날아! 아! <laughs> 왜 안 나는 거야? 그러고 보니까 재접속하면 공격적인 성향이 풀리나? 아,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돌아버리겠네 진짜. 괜찮아요. 건날개 많아요. 저 건날개 많고요. 잃어버려도 뭐 시간을 조금만 투자하면은 복구할 수 있도록 지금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 괜찮아요. 예, 그리고 지금 엔더 상자가 없네. 엔더 상자 안에 그것들이 있는데, 그 폭죽 로켓이 있는데, 그리고 엔더 진주를 미리 챙겨가자. <laughs> 엔더 진주를 캐려고 하다가 또 문제가 생긴 거기 때문에 엔더 진주를 미리 캐가도록 합시다. 아이고 참, 이거 아이템이 많이 분실이 안 됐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시간만 투자하면 다 복원할 수 있는 녀석들만 있으니까 그렇게 큰 타격은 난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렇지. 안착, 엔더구슬 던지고요. 그리고 시체가 여기. 그래도 아이템이 분실된 것 같진 않아요. 이 아이템이 옆으로 퍼져나가는 이 모양을 보니까 다행히도 어떤 아이템이 막 허공으로 떨어져서 분실된 듯한 그런 느낌은 없어요. 예, 다들 밑에 이렇게 이게 또 받쳐주는 이런 또 공간이 있어가지고 다행히도 아이템을 하나도 분실한 것 같진 않아요. 이거는 죽다 살아났네요, 정말로. 예. 예, 없는 것 같죠, 이제? 오케이. 다이아 풀 세트이 아닌 이상은, 예, 건들면 안 된다. 엔더맨은 건들면 안 된다. 라는 또 새로운 교훈을 얻게 되었고요. 예, 여러분들 주의해 주세요. <laughs> 자, 시겁했잖아. 시겁했잖아. 깜짝 놀랬잖아. Hi. 자, 그래서 제가 왜 엔더 진주를 더 추가로 필요로 했는가, 왜 엔더 진주를 얻으려다가 죽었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자, 여기로 올라가면은 처음 엔더 섬으로 다시 이동하게 될 거예요. 자, 여기로 딱 이동하게 되면은, 자, 엔더 진주를 통해서 텔레포트 할 수 있는 구간이 더 있습니다. 저쪽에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제 기억에 따르면 저쪽에 하나 더 있는데, 이거 시야를 좀 올리면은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저쪽에 또 있는데요. 이게 엔더 드래곤을 잡을 때마다 하나씩 생겨났거든요. 요게 저쪽으로 가니까 또 다른 데로 가고요. 저쪽으로 가니까 또 다른 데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은 폐쇄다 이 말이야. 예, 더 이상 근처에 셜커가 없으니까 셜커를 데려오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다른 텔레포트 지점으로 이동을 해서, 아니 잠깐만, 맞다. 엔더 진주를 이용해서 포탈을 탈 때마다 이 폭죽 로켓으로 날 수가 없었지. 아직 기회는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접속을 하고요. 그렇지. 아, 진짜 힘들었다.
올라가고요. 그리고 여기를 이제 유리블럭으로 적당하게 안전한 공간을 만들어 놔야 돼요. 왜냐면은 제가 셜커를 데리고 여기 올 거란 얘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바닥에 안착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창출해 주기 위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유리블럭으로 공간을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발판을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됐다. 자, 그럼 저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짠! 이러면은 새로운 공간으로 오게 되는데요. 이거 잠깐만, 이거 어디야? 아, 여기구나. 오케이, 여기 스크린샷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찍었고요. 자, 주변에 셜커가 있을 법한 집이 있는가? 자, 예, 없죠? 예, 꽝입니다. 다시 되돌아가도록 할게요. 자, 넘어왔죠? 그 다음에 재접속하고요. 아, 재접속하는 거 번거로워 죽겠네 정말. <laughs> 그 다음에 저쪽, 예, 저쪽에 있는 걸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저거, 저거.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슬라임 블럭으로 올라가고, 오케이, 넘어가도록 할게요. 일단은 밥 먼저 먹고 이동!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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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아까 내 발 봤던 데 아닌가? 아닌가? 조금 느낌이 다르기도 한데 아까 봤던 데랑 조금 다르네요. 근데 건물이 없어요. 아, 이거 곤란하네요. 예, 곤란합니다. 예, 일단은 좌표 스크린샷 찍어주도록 하고요. 잠깐만, 삽이 어딨죠? 아, 맞다. 엔더맨한테 쫓기는 과정 중에, 맞다. 엔더맨한테 쫓기는 과정 중에 제가 실수로 2번 칸에 있던 삽을 버렸어요. 저기 되돌아가서 그거 왜 이동을 안 해? 됐다. 재접속하고 저쪽으로 가서요. 이동하면 되는데, 근데 이제 아이템이라는 것은 바닥에 떨어지고 5분이 지나면 사라지는 게 맞는데, 제가 다른 월드에 있거나 아이템으로부터 304칸, 19천 그 이상 멀어지게 되면은 아이템이 소멸하게 되는 타이머는 일시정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성은 있어. 안 사라져 있을 가능성은 있어. 예. 없는 것 같죠? 예, 삽 사라졌네요. 예, 삽이 5분이 지나서 사라져 버렸어요. 뻐기. 자, 이렇게 해서 셜커를 데려오려는 대장정 아직 마무리 짓지 못했습니다. 이번 회차에서 마무리 짓고 싶었는데, 예, 여러모로 사건 사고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번 회차에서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회차에 진짜 셜커가 있는 곳을 찾아서 한번 지상세계로 데리고 오는 작업을 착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결국 삽은 잃어버렸네요. 예, 삽은 금방 만들 수 있으니까. 자, 그럼 여러분 다음 회차에서 만나요. 안녕, 빠이빠이.